오늘 이제 누수 현장은 네, 삼 분인데 네, 이제 옥탑방에서 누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수도공사도 하고 어, 욕실 공사를 한 달 전에 했는데 그거랑 이제 관련이 있는지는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확인했을 때는 온수 배관에서 누수가 되고 있습니다. 네. 물이 좀 떨어지는 게 많네 진짜. 아, 네, 지금 보일러실이 이제 옥탑에 위치해 있는데 온수 배관에서 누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직수 밸브를 좀 잠궈둔 상태입니다. 계속 떨어지죠. 그럼 그만큼 떨어지는 만큼 네, 어딘가가 지금 샌다는 거거든요.
그렇지. 새는 거지.
네, 좀 새네요, 물이. 꽤 세 배관인데 저기서부터 연결됐으면 아마 제 생각에는 아, 저런 쪽 연결 부분, 요런 연결 있죠. 부속이거든요. 안에도 이제 그렇게 들어가 있을 텐데 그 부속에서 체결하다가 좀 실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. 빠져버렸거나 아니면 저 캡이 풀렸거나. 그래서 지금 나중에 저희가 검사하고 나서 요 숫자를 다시 한번 똑같이 압을 넣어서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넣은 다음에 멈추면 그때는 완벽하게 잡힌 겁니다. 지금 새는 건 확실하니까 압을 계속 넣어볼게요. 이 정도로. 음, 어디 새는 소리가 나네요 벌써. 가스도 벌써 올라오죠. 자, 가스 소리는 좀 줄일게요. 바람 빠지는 소리도 나죠.
그러니까 그 사람의 실수일 수도 있지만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제품이 결함이 있어서 멀쩡하다가 셀 수도.
그리고 실수일 가능성이, 실수일 가능성이 좀 높아요.
아, 그래요?
가능성은. 네, 세 배관이기 때문에 이 소리가 이 정도 크면, 혹은 이럴 수도 있겠다. 여기 나무 이거 박았잖아요.
예.
여기 타카 박았을 수도 있어요, 배관에.
막으면서,
이거
음,
아, 예.
나중에 하신 거잖아요.
그렇지. 네, 그거
어차피 이 나무를 뜯어야 되니까 부를 수밖에 없어.
나무 뜯더라도 저희가 다 가능해요, 이거는.
그래요? 근데 또 이제 뜯는 건 가능한데,
네, 그리고 네, 복,
똑같이 붙이기가.
붙이는 게.
음, 거기서 와도 뭐 다 뜯는 것보다 여기만 딱 잘라서 보수하는 게 제가 볼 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아,
네, 여기 공사를 한 지가 한, 한 달밖에 안 됐는데, 뭐 부속 결함이거나, 처음에 부속 결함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마, 어, 벽을 히노키로 이렇게 돌려놓으셨기 때문에 타카를 쏘다가 배관을 쏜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
타일 마감했으면 이런 문제는 발생이 안 됐을 텐데 아마 타카가 찍은 것 같습니다. 배관을. 네, 지금 타카를 쏘다가 배관을 혹시 쏜 게 아닌가 그런 실수가 있을 줄 알았는데 우선 부속에서 새고 있습니다. 부속에서 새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빠진 것 같아요, 부속이 지금. 자, 그랩링까지 이 단 결합을 잘 못한 것 같습니다. 음, 보수는 뭐 이 상태라면 간단하게 해결될 것 같긴 한데, 아, 참. 확인을 마저 해보겠습니다. 아마 그랩링까지 삽입을 잘 못해서 발생된 누수라고 의심됩니다. 지금. 아, 그냥 빠져버리네. 네, 오, 오링이 뒤에 빠졌어요. 지금 제가 들어 올리면서 오링이 빠지고 그램, 네, 그랩링하고 네, 와샤가 들어가지가 않았습니다. 네, 지금 같은 경우는 좀 안타까운 상황이지만, 아, 한 달 전에 배관 공사하고 옥탑방에 그 욕실 공사를 했는데, 이제 배관, 어, 시공할 때 에이콘을 끝까지 삽입을 못했어요. 끝까지 들어와야 되는데 어, 살짝만 걸쳤기 때문에 처음에는 괜찮다가 이게 수압으로 인해서 네, 그랩 링이 약간 이탈하면서, 그랩 링이 아니고 네, 오링, 이피디엠 오링이 좀 이탈하면서 누수가 발생된 현장입니다. 그래서 아, 옥탑방인데 공사 이쁘게 해놨네요. 아, 이 배관만 문제가 없었다면 완벽한 건데, 오래된 집은 뭐 오래돼서 터진다고 하는데 이렇게 새로 공사한 집에서 좀 사실 누수가 되면 저희가 공사해주면서도 조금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. 근데 이제 문제가 됐던 이제 T자 부속 밑에 부분인데 이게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신이 안 선다 그러면 이렇게 사인펜으로 좀 표시를 해주고 하는 게 좋습니다. 네, 지금 이 상태예요 아까. 근데 한참 더 들어가야 되거든요. 네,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캡은 항상 꽉 조여줘야 됩니다. 캡이 풀리는 증상들도 상당히 많이 나타납니다. 보수가 네, 완료됐습니다. 네, 이제 압을 걸어서 잘 보수가 됐는지 또 다른 데 문제가 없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사 점 이 킬로미터를 걸어놨는데 네, 괜찮네요.
이제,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, 야, 이거 타카를 싸야 되나. 참. 네, 원래는 타카를 잘 안 갖고 다니는데 오늘은 어, 화성에 천장 보수 작업이 있어서 어제 챙겨놨던 장비라 이렇게 타카까지 오늘 작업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. 뭐 양 자체는 얼마 안 되는데 있으니까 싸주면 좋죠. 아, 이거 쏘려고 타카를 갖고 왔네.